파이널 모의고사 삼 회 어, 육 번 문제 보겠습니다. 자, 루트 오십사분의 일은 a 루트 육으로 나타낼 수 있고 루트 이분의 육 루트 삼은 b 루트 육으로 나타낼 수 있다고 합니다. a, b가 유리수일 때 a, b의 값은 이렇게 물어봤어요. 그러면 이것은 일단 첫 번째는 루트 오십사분의 일은 분모 유리화를 하게 되면요. 일단 얘가 육, 구, 오십사, 즉 삼 루트 육이죠. 요것분의 일이라서 분모 분자에 똑같이 루트 육, 루트 육을 곱해요. 그럼 얘가 십팔이 되겠고 분자는 루트 육이 되겠죠? 루트 육, 루트 육 곱하게 되면 그럼 얘는 어, 이렇게 쓸 수가 있죠. 십팔분의 일 루트 육으로 써도 똑같습니다. 즉 a가 십팔분의 일이라는 얘기예요. 그 다음에 얘를 보게 되면 자, 루트 이분의 육 루트 삼인데 여러분들 이런 거는 센스 루트 이 루트 이 뭐 루트 이 루트 이를 곱해 볼게요. 그러면 이분의 육 루트 육이 되는 거죠. 계산하면 요 약분하면 삼이니까 삼 루트 육이 돼서 따라서 b는 삼이 되겠죠. 자, 따라서 에이비는 십팔분의 일에다가 삼을 곱하니까 육분의 일이라고 하는 계산식이, 계산 결과가 나옵니다. 정답은 이 번이에요.